어쨌든 아, 그렇구나. 스쳐도 아프구나. 아, 근데 스쳐? 스치는 것도 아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만지는 것도 아파? 아, 성추행이 아니고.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아니, 나는 그게 아니고. 아, 사이버 성추행 미안해. 아, 랜선 성추행 죄송. 아, 그게 아니고 나는 이게 뭐 세기, 이걸 세기를 물어보는 거지. 이렇게 슥 이렇게 아, 이거 좀 그런. 아니, 나는 그런 게 아니야. 아니, 나는 그게 아니라. 아, 그냥 물어보는 거 아니, 성적 수치심. 아니, 아, 그게 아니고 나는 궁금해서. 아니, 나는 진짜 그냥 저는 진짜 궁금한 것뿐이야. 왜 움찔해요? <laughs> 왜 움찔해? 아니, 그냥 카메라 이렇게 한 거잖아. 아니, 자꾸 손대는 게 아니고, 아, 그런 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아, 야, 그게 아닌데? 그게 아닌데. 아, 나 진짜로 세기가 어느 정도 세기여야 그게 아픈지 궁금해서 그런 거야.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어, 자, 조용, 조용, 자, 조용. 분위기 너무 이상해졌다.